지역에는 고리, 월성, 한울원전을 포함하여 총 20기의 원자력 발전소가 있습니다. 서해안에는 한빛원전 6기가 위치해 있습니다. 현재 20기의 원자로가 가동 중이며 총 전력의 약 30%를 차지하는 2000메가와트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원자력 발전은 탄소 배출이 없어 국제적으로 친환경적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정부는 오늘 신한울 3호기와 4호기 건설을 확정하였고, 현재 건설 중인 2개의 원전을 포함하면 2033년까지 총 30기의 원자로가 가동될 예정입니다. 경북 울진에 위치한 신한울 원자력 발전소 인근에는 넓은 부지가 있습니다. 이곳은 2016년에 신한울 3호기와 4호기 건설을 위한 허가를 신청했던 지역입니다. 그러나 이 프로젝트는 심사 후 전면적으로 취소되었습니다. 그로부터 5년 후 상황은 급격히 변했습니다. 원전 3, 4와 5기의 건설이 조속히 착공되었고 새로운 에너지 정책이 국무회의를 통과하면서 신한울 3호기 건설이 빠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는 윤석열 대통령 취임 이후 이루어진 중요한 변화입니다. 2022년에는 원자력 안전위원회가 신한울 3호기 건설 심사를 시작했으며 오늘 결론을 내렸습니다. 위원회는 기술적 능력, 환경 영향, 후쿠시마 사고 이후 강화된 안전조치 등 모든 사안이 적합하다고 판정했습니다. 공사는 내일부터 시작될 예정이며 약 12조 원의 예산이 투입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원자로와 증기 발생기 등 주요 장비의 준비 작업이 진행되고 있으며 많은 발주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신한울 3호기는 당초 계획보다 약 10년 정도 지연되어 2033년에 전력 생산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윤 대통령은 19일부터 체코를 방문하여 원자력 분야 협력 방안을 논의할 계획입니다. 울진 지역에는 이미 8기의 원전이 가동 중입니다. 총 인구 4만 6천 명 중 4명 중 1명은 원전과 관련된 일을 하고 있으며 지역 주민들의 생계가 원자력 발전소에 크게 의존하고 있습니다. 신한울 3호기와 4호기의 건설은 이전에 중단되었으나 이 프로젝트가 재개되면서 지역 경제가 다시 활성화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앞으로 60년간 총 생산액은 연간 약 11조 원으로 추산되며 일자리 창출 효과는 24만 3천 명에 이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러나 이 지역은 이미 국내에서 원전 밀집도가 가장 높은 지역이기 때문에 철저한 안전 대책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이전 정부는 울진에 추가 원전을 건설하지 않겠다고 밝혔지만 현재 정부는 프로젝트를 계속 추진하고 있습니다. 안전하고 지속 가능한 원전 운영을 위해 사용 후 핵연료 처리 시설 건설을 위한 특별법 제정을 요구하는 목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5638-2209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